이번 영상은 여러모로 캠핑장에서 사용하기 좋은 무선 선풍기 리뷰 영상입니다. 구성품을 먼저 살펴보면 충전기 분리 가능한 받침 그리고 헤드 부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분리할 수 있어서 갖고 다니기 편합니다 헤드랑 연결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연결해주면 끝납니다 자, 리모컨 충전용 어댑터 터보 모드 어댑터 그게... 설명서 바람 세기 좌우 회전 상하 회전 타이머 모드 등 스마트 자연풍 수면풍 이제는 직접 설치를 하면서 해 보겠습니다 리모컨. 헤드 부분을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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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풀고, 풀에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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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뒤에 터보 모드 어댑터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하고 전원 버튼을 어왜안 되지? 아 끼고 전원 버튼을 켭니다. 아람세기 9, 10, 11, 12, 1 좌우회전. 상하 회전. 요 좋다. 오. 좌우 회전 끄고 상하 회전만. 상하이자는 끄고 타이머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5시간 6시간 7시간 8시간 9시간 모드 그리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숫자는 현재 온도입니다 온도 높이 조절 이게 기본 기본 높이고 이 뒤에 보면 이 푸쉬 버튼이 있는데 이걸 또 눌러서 올릴 수있습니 최대 여기까지 최소 리모컨 플러스 상하 좋다. 뒷부분에는 이렇게 충전할 때 사용하는. 검은색 터보 모드 어댑터 좀더 바람이 셉니다 You want it forever. Tryna play a game, but you don't play for keeps. Messing with a girl from the east side, yeah. Kinda love you, wanna build your dreams, oh yeah. But I already know better, I'm a go getter, and I got me, I'm good. I'm head over shoes on hardwood. For me, you know I wrote the book. I'm moving along from somebody wrong, now. So go ahead, tell me all the ways you miss it. 이렇게 해놓고 자면 될것 같아. 이만좋은 네, 음. 자오는 필요 없박오 음. 어, 하자. 오 어, 그렇게 네 어. 난로까지 안고네 어. 이거다. 주침이야. 9 시가.